하려고 해요. 그리고 원래는 인천 표본을 많이 생각해봤는데 생각해보니까 이 표본수를 봤을 때 미스릴 플러스가 좀 더 표본수가 압도적으로 많고 여덟 배 정도 차이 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인천 티어표가 너무 다르죠? 그러니까 이터니티가 막 학살하는 구간도 있고 대대대큐도 따로 있고 뭐 너무 많아가지고 뭔가 그렇게 정확한 구간은 아닌 것 같아서 애시당초 이 캐릭터의 티어는 대부분 밸런스 같은 거는 막 미스릴 플러스로 보시는 게 대다수의 유저에게는 좀 더 와닿을 밸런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러면은 누굴 위한 티어 평가 했을 땐 대- 결국 대다수일 거고, 오늘 랭커가 야 모좀 티어표가 이랬대, 어, 우리 대회 이거 나가자 이런 미친 짓을 할 사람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해보면은 미스릴 플러스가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마 닥지지 기준으로 미스릴 플러스 티어를 많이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마이부터 넣으면 사실 마이는 이전 버전 기준으로 일단 무조건 사기 아니면은 좋다에 넣을 생각이었는데 이번에 하향을 너무 많이 먹었어요. 일단 대표적으로 궁극기 사거리가 제일 크리티컬했고 그 이제 압도적인 세이브 능력이 가지고 있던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지금 마이를 픽했을 때 장점이 있는가라고 하면은 사실 거의 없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애매해요. 체급 자체도 내려갔고 세이브도 안 되고, 그러면은 박치기 할 때 좋나? 근데 박치기 할 거면 굳이 마이 써야 되나? 약간 이런 이도저도 아니게 됐죠. 그래서 사실 마이는 안 좋아요. 엄밀히 따지면 그냥 지금은 마이를 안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앞라인을 쓸 거면은 마이가 아니라 다른 좋은 실험체가 많아요. 다만 이제 예외가 있다면은 또 결국에는 앞선 탱커기 때문에 우리 팀에 평원딜이 있다고 했을 때 조합을 나는 마이를 할 수 있고 다른 탱커를 못한다, 뭐 흔치 않겠지만 그럴 경우 한정해서 이제 지키는 쪽으로 하면 나쁘진 않을 건데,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사실 이거는 이제 약간 다른 문제긴 한데 마이의 강화된, 그러니까 상위가 점점 노후화되고 있어요. 옛날에는 막 아오자이 와, 어, 뭐 쿠티리에 와, 펜자 와, 뭐 크롬은 여전히 좋습니다만 요즘 길리슈트 나오고 나서 또 고스트 또 상향 받다 보니까 아니 아오자이 뽑을 그걸로 그냥 든든하게 코어템 두 개 빠르게 당기는 게 더 센 거 아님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쿠티리에 정도인데 티리에도 마냥 사기까지는 아니죠 이제. 그 다음에 쇼인데, 쇼 같은 경우는 뭐 말이 필요한가? 사실 날씨에 따라 좀 다르긴 해요. 캐청일 때는 일단 사기까지 갈볼만 해요. 얘가 캐청 쇼는 전 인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쇼인데 일단 굉장히 좋아요. 무난하기도 하고 좋고, 근데 캐청일 때 한정으로 저는 사기까지는 들어갈 만하다 생각해요. 근데 시장 또 탱커라는 포지션 자체가 근데 항상 팀에 지속 딜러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안 그럴 경우에는 후반에 너무 약해요. 그리고 쇼 자체는 또 초반도 약한 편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런 걸 감안해봤을 때는 쇼 자체는 막 사기까지는 절대 될 수 없어요. 좀 좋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게 이건 창쇼겠죠. 예, 알론소 같은 경우에는 W tanking이 굉장히 좋- 기초 스탯은 그렇게 좋진 않은데 W 정면 냉감이 굉장히 사기적인 탱커죠. 다만 이제 단점이 있는데 주인님이 죽는 순간 도망을 못 가기 때문에 같이 죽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요즘에 블링크 알론소가 약간 프로토콜의 그 탱킹력이나 유지력 아니면 또 그 교전 퍼포먼스를 좀 조심하더라도, 그러니까 그런 걸 좀 포기하더라도 블링크 알론소로 좀 약간 공수에서 조금 더 능동적으로 가는 것도 있는데 전 뭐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일레븐인데요. 일레븐이 장점이 이니시가 좀 좋은 편이기도 해요. 정확히 말하면 E로 들어가서 W로 막 도발을 묶는다기보다는 뭐 조합 by 조합이겠지만 들어가서 상대의 이동기를 빼게 만든다던가 혹은 뭐 가만히 서가지고 W로 상대의 이동기 빼고 E로 상대의 그 돌진기를 뭐 끊는 막 그런 식으로 딜각을 방해하는 좀 다재다능한 역할이긴 합니다. 다만 자체적인 피해량은 굉장히 적지만 유신드, 망무스, 뭐 프로토콜 이런 식으로 쓰거나 아니면 블링크를 채용해서 좀 세게 간다거나 아니면은 퀘이크를 써가지고 뭐 상대 딜러, 그러니까 완전 물몸 딜러 정도는 이길 수 있게 한다던가 뭐 약간 약간 뭐 취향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지금 좀 체급이 좀 괜찮다 보니까 어, 그런 유티를 생각해봤을 때 일레븐은 좋다. 쇼가 좋아, 일레븐이 좋아라고 하면 저는 둘이 엄대엄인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더 합류를 한다면 약간 순방 쪽에서 쇼가 쇼보다 일레븐이 좋지 않을까. 그 다음에 이제 에스텔이 좀 애매하긴 한데 얘, 얘가 약간 무난한 탱커군이긴 합니다만 사기까지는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이 일레븐이, 일레븐과 이 쇼가 가지는 것보다 그러니까 팀의 약간 이선 딜러가 근딜일 때가 좀 오히려 좋은 느낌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자체적인 자신에게 궁 쓸 때가 정말 좋은, 좋은 퍼포먼스가 나오는데 요즘에는 bruiser meta다 보니까 자신한테 궁 쓰는 상황보다 아군에게 궁 쓰는 상황이 좀 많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해 봤을 때는 조합을 좀 타기 시작하긴 해요. 요즘에는 평원딜, 스증원딜보다 bruiser가 좀 강세다 보니까 사실 그래서 일레븐, 아니 에스텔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아까 알론소 같은 경우는 원래 구린 포지션이었다가 메타 때문에 약간 오히려 이제 bruiser 마킹하기 좋기 때문에 올라왔다고 드렸잖아요. 근데 반대로 에스텔은 원래 여기쯤에 있- 있어야 될 캐릭터인데 요즘 메타가 에스텔에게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호루스 딱밤 좋은데요 라고 하겠지만 사실 호루스 딱밤 좋은 캐릭터는 많고 많고 많거든. 이 탱커라는 포지션 자체가 그렇게까지 좋진 않은데 팀에 평원딜이 있을 때는 굉장히 좋아진다. 얘네가 사기여서 좋은 것보다는 메타가 얘네들을 점지해주는 포지션이에요. 좀 탱브루저 쪽으로 가죠. 일단 니키. 얘는 진짜 애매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원딜업 까긴 참 좋았는데 시즌 초까지만 해도 막 와 무슨 얘는 뭐 탱탱 가는데 뭐 안 죽고 막 원딜을 그냥 다이다이 떠서 죽여버리고 있고 막 막 다, 다재다능 bruiser의 그 표본이었는데 지금 딜 진짜 안 나옵니다. 유신드 나오기 전이 그랬어요. 유신드 나왔을 때 어? 이제 다시 유- 니키 괜찮나 하는데 구려요. 그러니까 얘가 좋을 때는 딱 하나예요. 팀에 니키가 아델라를 잘 이해하고 있고 아델라도 니키를 잘 이해하고 있는 잘하는 아델라가 있을 때 니키가 그때 한정으로 좀 많이 좋긴 합니다. <laughs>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랭크라는 환경은 내가 원하는 포지션만 나올, 그러니까 그런 유저가 나오지도 않고, 두 번째로 아델라는 주류 캐릭터가 아니에요. 이 지금 메타에서 주류 캐릭터가 되기도 어렵고 주류 메타였던 적도 없기 때문에 니키는 구립니다. 데비마를렌 이터널리턴 정출했을 때 약간 게임을 띄운 미녀들, 어, 좀 흔히 말하는 춤 캐릭터죠. 피, 그 미스릴 플러스에서는 픽률이 삼 퍼센트가 넘어요. 그 util도 좋고 뭐 타격감 좋고 손맛 좋고 아 재밌당. 스킬 계속 그 왔다 갔다 하면서 샤샤샤샥 하면서 좋은데, 이 데비마를렌은 다재다능과 다재무능의 사이에 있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요즘에는 스태미너를 적당히 쓰는 게 또 나쁘지 않은데, 이런 탱브루저류에서 데비마를렌은 circular 시스템을 못 쓰는 페널티가 있고 <laughs> 교전이 길어져야 점점 본인의 장점이 나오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왜냐면 패시브로 인해서 포지션, 그러니까 폼을 계속 변환하면서 누적 딜링을 하고 레바테인을 묻히고 그런 캐릭터인데, 이 게임 특성상 티티케이가 길면 뭐다? 구려요. C가 오거든요. 그러니까 C가 오고 시체 갈기 전에 시체를 갈아서 거기에 현상금을 먹고 세져야 되는데, 교전을 이겼는데 겨, 전형적으로 막 템이 업그레이드가 안 돼. 그러면은 지겠죠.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궁극기 같은 경우에도 점점 티어가 올라갈수록 안 맞는 스킬이고요. 어쨌든 그런 점을 생각해봤을 때 데비마를렌은 무난하다가 맞는 것 같아요. 물론 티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안 좋습니다. 그 다음 다르코인데요. 와, 다왕 식간지네라는 말 나올 정도로 굉장히 좋죠. 그리고 데비마를렌과 다르게 다르코는 좀 티티케이가 좀 짧은 편이기도 해요. 왜냐면 순간적으로 선 이로 블링크 일을 써가지고 딱 개전도 좋고요. 물론 티어가 올라가면은 당연히 반응해서 안 당해주긴 하는데, 요즘에는 다르코 자체가 그냥 무난하게 좋아요. 그러니까 조합을 좋게 만들어요. 티어가 올라갈수록 좋아요. 그러니까 다르코는 무난한 티어에서는 무난한데 상위 티어로 가면 갈수록 좋은 캐릭터입니다. 이 궁극기도 굉장히 좋고, 궁극기 벽에다 박으면 순간 누킹도 세고, 이 데비마를렌 최고 단점이었던 티티케이가 기는 것도 없어요. 왜냐면 얘는 좀 속전속결 이런 쪽으로 가고 상대 딜러가 너무 안일하게 하면 그냥 터트려 죽일 수도 있고, 물론 다르코가 혼자도 터트리지 못하는데 같이 들어오는 애가 조금만 얹어주면 그냥 죽, 그대로 죽죠. 그냥 다르코는 그래도 입문도 쉽고 막 아무튼 진짜 지금 기준으로는 좀 다재다능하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캐릭터입니다. 레녹스는 약간 탱커에 가까운 탱브루저긴 한데 요즘 레녹스 자체가 좋긴 해요. 그럼 bruiser 마크하기도 좋고 무난하게 픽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이 아이작보단 좀 더 저점이 굉장히 높, 높고, 근데 이제 레녹스 같은 경우에는 뚜벅이기 때문에 그냥 선체로 죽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나는 안 죽는다라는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나도 죽을 수 있는데 상대의 딜을 최대한 방해하면서 상대의 그 어떤 캐릭터가 위험하고 걔한테 이제 푸른뱀을 맞춰야겠다 그런 조금만 생각하면은 좀 많이 좋은 캐릭터입니다. 마커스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죠, 캐릭터가. 물론 이제 도끼 마커스랑 망치 마커스 둘 다 있지만 사실 요즘 결국엔 도끼 기준으로 보는 게 맞고, 약간 일 일차, 이 일차 때는 참 좋은데 얘는 근데 단점은 사 일차부터 좀 아쉬운 경향이 좀 있어요. 근데 마커스 들어가서 조합이 구리진 않아요. 그러니까 마커스에다가 이선이 근딜이어도 상관이 없고 원딜이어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마커스가 깊게만 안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마커스는 무난하게 좋다에 있을만해요. 에키온. 보통 이 에키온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모두가 블랙맘바라 생각하실 텐데 이게 사람들이 대회에서의 그런 퍼포먼스가 있어서 그런데 불맘은 좀 구린 편이에요. 그러니까 성장 시간 필요한 탱커고 잘해야 되고 상대 딜러를 죽이러 가야 되는데 진입 좀만 못하면은 그대로 녹아내리고 안정성은 안정성대로 없고 에키온은 좀 구린 편이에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인식과 좀 있긴 한데 이 에, 그 에키온이 실제로 대회에서도 좋았던 모습은 약간 특이한 메타가 약간 그게 있어서 그렇지 조합을 좀 많이 타기도 하고, 그리고 또 에키온한테 좀 약한 조합을 많이 픽할 수밖에 없는 게 대회 환경이기도 해요. 딜브루저들이 요즘 많이 나오는 추세가 있는데 그런 애들 상대로 또 블랙맘바 에키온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 사실 추시대 조합 같은 경우에는 에키온이 캐리를 한다기보다는 에키온이 상대의 그 삼선 원딜, 스증 원딜, 팔긴 원딜을 딜각을 방해하고 그 사이에 제니와 레니의 그 시너지로 상대 일, 일선을 박살내거나 아니면은 걔네들이 util도 주가 이동 속도도 좋으니까 삼선 같이 죽이러 간다. 이런 이래서 파괴력이 좀 더 나오는 거지 엄밀히 따지면 에키온 자체가 좋다고는 할 수가 없어요. 여기 말씀드렸다시피 대회랑 다른 점을 좀 생각해야 되는 게 랭크는 조합을 맞추는 곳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합을 많이 탄다는 거는 사, 당연히 이제 감점 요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마커스와 이상하게 단짝을 <laughs> 이루는 밈이 있는 <laughs> 매그너스인데 망치 매그너스죠. 물론 매, 망치 매그너스와 조합을 좀 타긴 한데 아 이게 우연치 않게 요즘 매그너스도 좀 좋은 편이긴 해요. 여기에 있을지 여기에 있을지 좀 왼쪽에 있을까 오른쪽에 있을까 정도긴 한데 무난하게 좋아요. 일단 매그너스 자체가 이런 여러 가지 개선을 받고 나서 무난하게 좋긴 합니다. 진짜 진짜 얘의 단점은 오 일차, 육 일차, 칠 일차 이, 이 싸움 때 그냥 쓸모없어서 그래요. <laughs> 그거 말고는 단점이 없는데 사실 애쉬나우트 탱브루저 자체가 그래요. 그 시기는 얘가 잘해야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다만 지키기에는 또 안 좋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그 점에서 약간 조합 좀 타기 때문에 오른쪽에 두는데 사실 요즘 딜브루저가 좀 강세인 메타에서는 진영 박살내는 매그너스가 좀 더 좋은 것 같네요. 제가 좀 원딜맘이어가지고 여기다 뒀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냥, 그냥 야생의 랭크 환경에서는 메가 훨씬 좋은 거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매그너스의 원조 친구 중 하나였던 유키인데요. 유키는 요즘 무난한, 무난하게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여기에 갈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좋아요. 데비보다 훨씬 좋아요. 사실 얘가 여기 있을 때는 데비는 약간 구리다에서 왕을 해야 될까? 아니면 무난하다에서 약간 꼬리를 해야 될까? 그 수준인데 좀 애매하긴 한데 데비보다 훨씬 좋아요. 그냥 압도적으로 좋아요. 사실 얘는 이제 무난하다의 왕일 수밖에 없어요. 무난의 왕. 왜냐면 이제 여기 있는 탱부르저들, 뭐 탱커들 유키가 알 하나 딸깍 삼렙궁 하나 샥 하면은 억 하고 가기 때문에 뭐 은근히 진짜 유리한 교전에서 추노도 좋고요. 뭐 불리한 교전에서 순방도 나름 괜찮고요. 다만 이제 초월, 요즘에 이제 초월로 가기 때문에 딜러 억까하는 건 좀 적어졌지만 사실 초월 유키는 또 잡기가 어려워요. 양무수 있지, 뭐 댐감 기믹 있지, 이동기 좋지, 뭐 부장해제를 자꾸 질방해야지. 그래서 좋긴 한데 요즘에 여기 있는 애들에 비해서 결국에 수동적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수동적이에요. 그러니까 생각해요. 유키가 야 하고 이, 이 쓰고 Q, R 이거 맞으면 좋지. 근데 맞아주자? 안 맞아줘. 딜러는 안 맞아 엔간하면은. 근데 이제 유키가 좋을 때 뭐냐? 뒤에 쌍포 들고 있을 때 가만히 서서 상대가 이제 딜브로저가 야! 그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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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딜도 억까로 가만히 이제 R을 써. 그럼 못 맞춰도 이득인 경우가 많아. 왜냐면 걔네들이 궁피한다고 진입기 그 못 쓰고 그 어 하고 잠시 멈추다가 이제 그동안 쳐맞고 있거든. 근데 이제 그거 무시하고 온다? 그럼 그 그대로 반으로 갈라서 죽어. 딱 그 상황이, 그러니까 지키기엔 좋은데 그냥 다르게 말하면 조합을 탄다는 소리고, 그런 거 생각해보면 유키는 사실 좋음에 갈 수는 없어요. 지금 상, 상황에선. 물론 그 언제였지? 유키 스킨 나왔을 때 유키가 좀 오피였을 때는 좀 많이 좋았던 거 같아요. 핑이 칠 퍼 찍었나? 그때는 좀 좋았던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정상화 빔을 당하고 나서는 유키는 딱 그 두 가지 상황에서 좋아요. 지킬 때랑 그 위클 위클 체력 이천오백 정도 남았을 때 알딸깍 해가지고 막 타먹기. <laughs> 글리안인데 사실 글리안은 좀 어렵긴 해요. 그러니까 잘하기가 어렵긴 한데 또 잘하는 얀 보면 이니시 좋고 뭐 막 빡빡빡 하는데 미셀 기준으로 보면은 무난하다 란 말이죠. 근데 뭐 잘하기가 어렵기도 하고 좀 함정도 많고 좀 생각해야 되는 게 많고, 항상 말했듯이 랭크는 저점이 중요한데 유키 유저가 있고 얀 유저가 있어. 그냥 무난하게 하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얀은 실수할 확률이 높은데 유키는 실수를 하기가, 얀 하는 사람이 좋으면 전 무조건 좋다에 넣었을 것 같고 그냥 아이작 옆에다가 넣었을 것 같은데 실력에 따라서 편차가 매우 심한 캐릭터가 항상 티어표에서는 애매한데 이 기- 평가 기준은 항상 이번 한정에는 이- 인천을 많이 본다 했으니까 좋다 끄트머리에 둘게요. 그 다음에 엘레나. 엘레나의 최고 고점은 시즌 투였고 이번에 엘레나가 이런저런 게 있는데 엘레나는 요즘에는 좀 무난스하다라는, 아니 근데 요즘에 구린 건 아니에요. 구리다에 들어가기에는 얘네들이 너무 너무 꿀인내가 너무 많이 나.
뭐야 얘네들. 어? 팀에 나오면 아씨 하필 저걸 막 속으로 하 하필 저걸 막 이러는데 엘레나가 얘네 이제 어? 얘네 얘네 들어갈 기준 아니에요. 아니라고. 엘레나가 요 요 요 요 요 요 요 이 어, 하층민들이랑 그 사이는 아니야. 어? 두 번째로 엘레나는 얘네보다 예뻐. 현우란 말이죠. 다르코와 아이, 아이작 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상향받고 좋았고 hotfix 먹고 나서 hotfix를 먹을 정도긴 해요. Hotfix 버전 기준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hotfix 받았으니까. 그거 아니었으면 저 솔직히 현우 사기에 넣었을 것 같아요. 진짜 그 현우 진짜 너프 전엔 진짜 또라이 같다고 생각했어. 막 들어오는데 안 죽고 피복사하고 한번 뒤로 뺐다가 다시 다시 그 허세 돌아왔을 때 그, 어 너무 빡세더라고. 사기는 원래 현우였다가 픽스 먹고 이 정도. 원래 이렇게가 아마 사기였을 것 같은데 정상화를 당했죠. 최근에 호루스 너프하면서 겸사겸사. 부르저 메타는 언제 오나요? 야 이 새끼야! 지금 너 인천 들어가서 너 닥지지 들어가봐. 지금 무슨 메타인지 다 보인다.